오늘은 어떤 수학을 할까?
고민은 no.
걱정도 no. 수학 공부 걱정하지 말고 재밌게 놀면서 배워볼까? 타일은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검은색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숫자 타일의 뒷면에는 타일의 점수를 뜻하는 풍뎅이가 그려져 있어요. 게임판 풍뎅이 색깔에 맞게 숫자 타일을 놓아줍니다. 세 개의 주사위에서 나온 숫자 3개를 이용하여 사칙연산으로 게임판의 숫자를 만들면 됩니다. 주사위의 숫자는 두 개만 써도 괜찮아요. 가장 먼저 숫자 타일을 가져간 사람은 모래시계를 세워주세요. 모래시계가 끝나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주사위의 숫자와 사칙연산을 이용해 자신이 가져온 숫자 타일을 설명해줘야 해요. 그럼 이제 함께 놀이를 해볼까요?
14. 7. 10 더하기 9 빼기 5.
9에서 10 나누기 5에서 2, 그래서 9에서 2를 빼면 7.
수학 시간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5학년 분수의 덧셈과 뺄셈 내용부터 살펴볼까요? 꼭 5학년이 아니어도 분수 연산 시 활용해봐요. 팔면체 주사위의 눈은 자연수, 10면체 주사위의 눈은 분자, 12면체 주사위의 눈은 분모였습니다. 규칙을 바꿔도 괜찮아요.
문제를 먼저 바르게 해결한 사람이 숫자 타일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숫자 타일의 뒷면에 있는 풍뎅이의 개수가 자신의 점수가 됩니다. 이번에는 5학년 약수와 배수 활용도 살펴볼까요? 타일을 한 장 뒤집어 숫자를 확인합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타일의 수와 주사위의 수가 서로 약수 또는 배수 관계임을 설명합니다.
5는 45의 약수.
풍뎅이를 많이 모은 사람이 승리.
5는 35의 약수.
1은 18의 약수.
8은 16의 약수.
이제 혼자서도 할 수 있겠죠? 숫자 타일을 섞은 더미에서 제일 위에 숫자 타일을 가져오세요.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숫자 중 한 개를 선택해주세요. 타일의 수와 주사위의 수 사이의 관계를 생각해서 써보세요. 수 사이의 관계를 찾기 어렵다면 관계가 있는 수가 나올 때까지 주사위를 다시 던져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